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기아 스팅어 삼 점 삼 터보 사륜 지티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삼만 이천삼백이십 킬로미터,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삼천팔백오십만 원, 이 금액에서 할인이 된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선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써있는데 한번 볼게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출고 이천이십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삼만 이천삼백이십 킬로미터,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다 특이사항 전혀 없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면 사진. 실내는 이제 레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레드 시트로 되어 있네요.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뒷좌석 바닥은 코일 매트 장착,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삼백이십사 킬로미터. 네, 정품 내비게이션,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전자파킹, 열선 핸들 기능, 엔진 오토 스탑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around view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뒷좌석 열선 시트, 휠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휠에는 거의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해 보이고요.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기아 스팅어 삼 점 삼 터보 사륜 지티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삼만 이천삼백이십 킬로미터, 선루프 빠진 풀옵션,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삼천팔백오십만 원, 이 금액에서 최대한 할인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